네, 안녕하십니까, 정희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이제 막 시작하신 무과금 유저분들께 추천하는 결투 솔로 랭크 게임 덱 소개와 조합 원리를 좀 이해시켜드리고자 제작하는 영상입니다. 가장 먼저 소개드릴 덱은 벨라트릭스 레스트레인지 에코를 베이스로 합니다. 추가로 벨라 에코는 금지된 숲 1인 탐험 15별을 클리어하신 이후부터 금지된 숲이나 자동차 보상에서 획득이 가능한 점은 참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벨라 에코의 특성이 상대 마법사 유닛을 공격하면 타락치가 왕창 쌓이는데, 높은 공속 등을 가진 소환수를 이용해서 해당 공격 횟수를 채워서 망자를 계속 소환시키고 이를 이용한 딜로 찍어 누르는 게 메인이 되는 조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소환되는 녀석은 초탄에 쿠르시오를 쓰는데 정말 위협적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제가 사용하는 덱 소개를 좀 먼저 드리겠습니다. 뭐 이제 이거는 정답은 없고 주요 덱이랑 이제 나머지 서브 덱들 이것만 좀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요. 벨라 에코에 대한 좀 이해가 되셨다고 하면 나이튼즈랑 헤르미온느 이 두 개가 거의 핵심이고, 나머지는 이제 플레이 성향에 따라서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헤르 동료를 선택했으면 나이튼즈랑 기우까지는 좀 같이 가주는 게 좋지 않나. 거기서 이제 하나 더 들어가면 또 이제 괴물책까지 코스트가 낮으니까. 전체적으로 이제 좀 설명을 좀 드려보면, 제가 헤르미온 동료를 이제 첫 번째 둔 거는 이제 초반에 나이튼즈의 두 배 뻥튀기를 좀 노리기 위해서 이렇게 구성을 했고요. 마찬가지로 헤르미온느가 소환이 됐을 때 기후 마법이나 인센디오를 통해서 이제 딜뻥을 하기 위해서 집어넣은 카드고, 이제 괴물책이나 3괴물책 같은 경우는 이제 아시다시피 소환수 중에서도 이제 이속이랑 공속이 상당히 빠르기 때문에 요것도 그렇게 넣었고, 일단 픽시 같은 경우에는 벨라에코의 코스트 대비 효율이 되게 좋아요. 이제 보면 아시겠지만 이제 3마력밖에 먹지 않는데 3마리가 나와서 저는 이제 체감상 스택 쌓는데 굉장히 유리했기 때문에 집어넣었습니다. 뭐 네뷸러스는 뭐 다 아시겠지만 상당히 나이튼즈 이제 회피하거나 카드 유연성을 좀 높이기 위해서 배치를 했습니다. 뭐 요거는 뭐 다시 말씀드리지만 오른쪽으로 갈수록 이쪽 카드들은 이제 선택의 문제이긴 합니다. 이제 카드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
네, 그럼 같이 대결 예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사용 금지 덱에 지금 나이튼즈가 걸려 있어서 일단 연습 게임으로 일단 진행했습니다. 응? 잘못 봤나? 오케이. 오케이. 강인한 분이 오셨네. 오케이. 침착하게. 일단 괴물책이 나왔으니까
Stack of Monster Book of Monsters.
오케이. 좋아요.
Now you're in trouble.
핵심은 이제 헤르 동료를 소환하면서 나이튼즈를 써서
Real just another exam.
Thunderstorm.
나이튼즈가 이중으로 발현되게끔.
I'll get you for this.
Cornish Pixies.
픽시는 딜보다는 판타스틱 봄으로 폭탄 데미지를 주거나 공격 횟수를 늘려서 이제
Bomb. Monster Book.
스택을 쌓아주는 그런 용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좌측 하단을 봐주시면은 이제 스택이 쌓이는 걸 보실 수가 있거든요.
Atmosphere Charm.
138까지 숫자가 차면 네, 이제 게임 마무리가 됐죠.
Oh, this isn't what the book said.
네, 저 숫자가 138까지 차게 되면 망령이 소환됩니다.
Thunderstorm.
I could work to. All right, everyone. We're in this together now.
네, 뭐 게임 끝났죠.
Bombastic Bomb. Monster Book.
초반 견제 해주고,
Nebulous. Norwegian Ridgeback.
아, 네, 용덱이네요.
Real just another exam.
Thunderstorm.
오케이, 네, 딜로 찍어 누르겠습니다.
Patch you up.
Nick.
네, 어마어마한 딜이 들어가죠.
Cornish Pixies. Monster Book.
Keep going.
Nebula.
You've got this.
Atmosphere Charm.
네, 헤르미온느가 아직 살아있습니다.
Bombastic Bomb. Incendio.
Oh, this isn't what the book said.
네.
Essence of Dittany.
보시다시피 뭐 이미 총 차이가 엄청나기 때문에
Stack of Monster Book of Monsters. Nick. Monster Book. Bombastic Bomb.
I'm always fine. All right, everyone. We're in this together now.
Thunderstorm. Nebula.
이렇게 그 나이튼직 쓰실 때 조심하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는 이제 그 네뷸러스라고 이제 안개를 사용해서 적 마법사 그 안으로 들어가면 안개가 공격이 되질 않아요. 이제 그 부분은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번 벨라 에코 조합 영상 어떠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해리포터 깨어난 마법의 결투가 ban pick이나 신규 카드 같은 걸로 주요 meta들이 보이지 않도록 계속 손을 대주는 방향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즐겁게 게임을 플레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deck 소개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올라올 제 영상 내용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많은 응원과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 벨라덱 결투 영상을 하나 더 보여드리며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정희였습니다.
Oh, this isn't what the book said.
감사드립니다.
I'm always fancying myself. All right, everyone. We're in this together now.